앉아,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응, 이따가 얼굴 찍어주니까. 앉아, 앉아. 자기 여기 앉아.
출발. 아름이, 아구 이뻐. 아름아, 아구 이뻐라.
나를 알아보고 딱 쳐다보다가.
아름이.
맨발 걷기 같은 거.
오늘은 세수 안 해? 세수 안 해요? 아름아, 예뻐요. 아름이 예뻐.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오, 너 멋진 거 아니에요?
오, 거기도 있네.
오랜만이다. 아니,
나 아마존까지 오고 여기까지 안 올라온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오,
오, 봤어?
사우나?
그래.
야, 납작 엄청 했다. 원박 기다린 거 봤어? 와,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아름.
사진?
아이, 진짜.
맨날 왜 이렇게
아.
어? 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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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찍어서 둘이.
아, 맞아. 저기 물때다. 물때도 갔다 가자.
하품했다.
저 맞아. 물때 아침에 가.
엄마, 호랑이 하품했어.
응. 가온아, 너 하늘을 조금만 우산 살 걸 그랬나? 어? 가온이 우산. 아니, 가온이 우산 샀어야 됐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아, 아구 이뻐. 아구 이뻐라. 아우.
호랑이. 어허, 호랑이. 무서워. 미안아. 호랑이 더운가 봐. 호랑이가
아, 너무 이쁜데? 응?
으흐.
아이고 이뻐. 너무 이쁘다.
목 빼고 보고 있네.
아구 이뻐라. 아구 더워.
아니, 이거 물품이 더?
아구 더워.
가방에 있는.
아구 이뻐. 아름아. <laughs> 아름이 손 좀 봐. 아름아. 아이고 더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아가씨. 아구 더워요. 아구 더워요. 아이 이뻐. <laughs> 오 귀여워. 오 귀여워.
우와, 대박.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예쁘다. 더워서 어떡해.
우와, 영상으로 찍어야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손 시려웠어. 응, 더워서.
우와, 영상으로 찍어야지.
아이고 이뻐라.
예쁘다. 크다. 가까이서. 와, 발 좀 봐봐.
아름이.
발 좀 봐. 우와, 발 엄청.
이제 들어간다.
사파리는 더 내려가나요?
네, 내려갔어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아름아, 턱에 그게 뭐야? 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버렸어? 버렸어? <laughs> 응? 버렸어? 아름아? 응? 버렸어? 에이.
두 마리 있다, 두 마리.
들어봐요. 호랑이 야, 이렇게까지 가까이서 본 적은 처음이야. 얘네 늘 잤는데 이제 안 자네.
약간 고양이 거래.
응, 고양이 거야.
맞아.
되게 잘생겼어.
어, 잘생겼어.
그네.
아이고, 아이고. 싸우는데?
그러네. 싸우는
저들만 노는 걸까?
노는 거지.
둘이 친한가 보다.
친하게. 어휴, 그런다.
온다.
어머머머.
귀여워.
귀여워. 어머나.
와, 둘이 친한가 봐.
친한가 봐. 귀여워.
웃는 거 봐, 웃는다.
웃는다.
웃는 거 봐.
아.
진짜 웃는 거 같지?
할매 일로 와봐.
타이거. 우와.
언니 시간아. 엄마 손 팔아서. 엄마 어디로 가? 진짜 봐봐. 그래. 봐봐, 여기. 무서워.
아름이. 아름이.
그건 아니고 접히는 상 그래서 쓰고 있어.
아름이, 아름아. 아, 이뻐. 아, 아름아. 마름씨, 아름씨.
우와, 호랑이다. 호랑이 고양이? 여기서 아빠 여기서 보지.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뭐야?
까꿍.
봐봐. 오.
来来来！我们现在要全台语沟通啊！
打架打架打架！哎呦哎呦，我小怕小怕！哦呦哦呦！等一下，这跟我想不太一样啊！我等一下，这打架。
过了。
아.
야, 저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크네.
거기 앉을 거야?
저쪽 가볼까, 생기?
<laughs> 오, 아이, 멋있어. 음.
없나?
될 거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나?
야, 발 봐.
음? 계속 뛰어내릴 거야? 어우, 너무 멋있어. 아, 예뻐.
놀자고. 맞다. 어? 강산이? 그냥 강산이래. 그냥 강산이래.
그게 아니라 원래 아름다운 우리나라 강산인데?
아, 그, 뭐야, 동물농장에서 본 거? 그게 동물농장 그게 되게 오래된 거야.
<laughs> 무슨 소리가 났어요?
가자, 들어갔다가.
<laughs>
귀여웠는데, 아.